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라. 그 땅이 아름다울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라. 저희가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죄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 재단을 처섭게 지시며 그 주상을 털어오시리라. 저희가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니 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오 하리라. 저희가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를 바라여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반니랑에 듣는 독한 임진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거민이 에다웬의 송아지를 인하여 두려워할 것이라. 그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 영광이 떠나가며그 송아지는 아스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렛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개의를 부끄러워할 것이. 사마리아 왕은 물 위의 거품 같이 멸망할 것이. 이스라엘의 죄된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단위에 날것이니 그때 에 저희가 산들어 우리를 가리우라 할것이요 작은 산들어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다. 이스라엘아, 네가 기부아의 시대로부터 범죄하였거늘, 우리가 기부아에 서서 흉악한 독석을 치는 전쟁을 거기서 면하였더라. 내가 원하는 때에 저희를 징계하리니, 저희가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저희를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남서 같아서 곡식 발길을 좋아하나 내가 그 아름다운 목에 멍해를 메우고 그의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금휘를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의 묵은 땅을 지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이마사 의의를 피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가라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내 길관대 내 용사의 만음을 의뢰하였으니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회파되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베다베를 회파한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에 어미와 자식이 함께 후수어졌도다. 너희의 큰 악을 인하여 베데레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멸절하리로다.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선지자들이 저희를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아들에게 제사하며 바로 새긴는 우상 앞에서 분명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가늘지라도 내가 저희를 고치는 줄을 저희가 알지 못하였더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부었었더라. 저희가 애굽땅으로 타식하지 못하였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아스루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다. 살리 저희의 성업들을 치며 핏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저희의 계책을 인함입니다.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저희를 불러 위에 계신 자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요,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사엘이요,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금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바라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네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입니다. 나는 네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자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다. 저희가 사자처럼 소리를 바라시는 여호와를 쫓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소리를 바라시면 자손들의 서편에서부터 떨며 오되, 저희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아스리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저희로 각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쾌실로 나를 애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며 아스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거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쟁변하시고 야곱의 소행대로 팔주시며그 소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태에서 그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작년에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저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느니 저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다. 여호와는 그의 기념 칭원이라. 그런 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혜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저는 상부연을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사취하기를 추구하는 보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하 내가 채무를 얻었는데, 무릇 나의 수고한 중에서 죄라할 만한 불의를 발견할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네가 애국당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하게 하기를 명절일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저희는 과연 거짓되도다. 길가에서는 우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반지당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이쪽의 야곱이 아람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 얻기 위하여 사람을 숨기며 아내 얻기 위하여 양을 찾고 여호와께서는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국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선지자로 저를 구호하셨거늘 에브라임이 경록기함이 극심하였으니 그 주께서 그 피로 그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저의 숙지를 저에게 돌리시라. 에브라임이 말을 바라면 사람이 떠납니다. 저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론이나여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저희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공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장색이 만든 것이오늘 저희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성화지의 입을 맞출 것이라 하다. 더 이러므로 저희는 아침구름 같으며 쉽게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려오는 쭉정이 같으며 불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다 그러나 네가 애굽땅에서나옴으로부터 나는 네하나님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많은 땅에서 너를 권고하였거늘. 저희가 먹이 운대로 배부르며, 배부름으로 마음이 휴만하며, 이로 인하여 나를 잊었는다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저희를 만나, 그 연통 꺼풀 짓고 거기서 암사자 같이 저희를 삼키리라. 들짐승이 저희를 찢으리라 이사야라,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방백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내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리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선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저에게 임하리라. 저는 어리석은 자식이로다. 내가 임하였나니 산문에서 지체할 것이 아니니라. 내가 저희를 음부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음부야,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우침이 내목전에 수물이라. 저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시잖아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 근원이 마르며 그 샘이 말고 그 척축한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흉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리오며 그 아이된 여인은 해가 갈리오리라.